모나코는 인구 삼만 삼천 명의 작은 도시국가입니다. 프랑스 옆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도시국가가 살아남기 위한 방법은 세계 부자들을 끌어모으는 것이었습니다. 소득세를 영으로 없애고 전 세계 부자들을 유혹했습니다. 부자들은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모나코로 몰렸고 작은 영토의 땅값은 치솟았습니다. 프랑스 부자들의 탈세를 조장한다며 화가 난 프랑스에 대하여 프랑스 국적을 가진 사람은 프랑스에 소득세를 내야 한다는 협정을 맺었습니다. 이로써 프랑스 국민 외에 다른 모든 국적의 부자들에게는 세금, 천국 지위를 보장하게 되었습니다. 대부분의 통계에서 일 인당 GDP 세계 일 위는 룩셈부르크입니다. 이것은 아이엠에프가 모나코를 통계에 포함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. 실질적인 모나코의 일 인당 지디피는 룩셈부르크의 이 배를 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백만장자 이상이며 지나가던 세 명 중 한 명은 십억 원 이상의 자산가라는 뜻입니다. 부자 국가답게 세계적으로 치안이 굉장히 좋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. 얼마나 비싼 국가인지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동차 한 대 주차 공간의 평균 시세는 약 구억 원에 달합니다. 모나코 중심 지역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구매하려면 최소 백오십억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. 세금은 영 원이지만 땅값은 엄청나게 비싼 국가 모나코 이야기였습니다.